안녕하세요. 요즘 마스크 때문에 정말 답답하잖아요. 그래서 피부가 숨 쉴 수 있는 솜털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어, 솜털 메이크업에 사용할 쿠션은 바로 이 시즌바이시즌 윈터그린 쿠션이에요. 솜털처럼 가벼운 텍스처에 여러 번 덧발라도 들뜨거나 무겁지 않게 밀착되는 슬림 쿠션이라 솜털 쿠션이라는 애칭을 가지고 있어요. 무광의 카키민트 케이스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컴팩트하고 슬림한 사이즈의 케이스라 얇은 클러치나 작은 가방에 쏙 들어가 휴대하기 굉장히 간편해요. 솜털 쿠션에는 이렇게 퍼프가 두 가지가 들어있는데요. 이 삼 중 레이어 쿠션 퍼프는 가볍게 사용하기 좋고 어, 밀착력이나 좀 더 빠른 메이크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오 중 레이어 쿠션 퍼프를 추천을 해드려요. 그러면 솜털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발림성 부분에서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에요. 이렇게 얇게 발리면서 밀착이 굉장히 잘 되는 제품이라 정말 좋더라고요. 이 시즌바이시즌 쿠션은 핑크 베이스라서 아주 소량만으로도 굉장히 화사해질 수 있는 그런 쿠션이에요. 이렇게 한번 한쪽만 먼저 발라봤는데요. 확실히 바른 쪽과 안 바른 쪽의 차이가 있죠. 보통 쿠션 컬러가 너무 밝으면은 좀 달걀 귀신처럼 얼굴이 둥둥 뜨는데 이 제품은 신기하게 바르면 바를수록 화사해지면서 피부톤이랑 잘 어우러지더라고요. 가벼운 피부 표현을 원할 때나 darkening 없이 화사한 쿠션 팩트를 찾으신다면 이 솜털 쿠션을 진짜 정말 추천을 해드려요.